사람 대박 많다.
사람 대박 많아? 이거 뜯어보자.
닌자고.
와, 블럭 대박 많네. 첫 번째 블럭. 일단은 다 빼자.
제일 중요한 걸 찾아야 되지 않아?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해요.
아니, 엄마는 설명서가 제일 중요하지. <laughs>
이건 내가 써야지.
그래, 넌 그거 하고 놀자.
<laughs>
<laughs> 박스는 너 가져.
난 CD랑 이렇게.
야, 설명서가 두껍다?
응. 요새는 이거 QR코드 이렇게 하면은 스마트폰으로도 막 찾아서.
나는 얘부터 할래.
이한이도 다 빨리 원만한 합의를 봐.
얘. 그래, 알겠어.
난 얘 해볼게.
다 틀리면 안 돼. 빨리 합의를 봐.
예. 예.
아니, 그냥 순서대로 다 해보긴 할 건데 처음 우리 만드는 거는 심플하게 가자.
예.
심플하게.
1번부터 하자.
1번은
아, 첫 번째야? 1번? 오케이, 오케이. 뜯어봐.
1번. 나도 뜯어보고 싶다. 누나 조금 남은 거 뜯어.
이따가는 어이구야.
이윤아, 나는
이따가 한 번씩 뜯으면 되지. 많잖아, 뜯을 거.
이윤아, 였다가 쏘다.
여기 사람 머리 있다. 아, 내가 할래.
아, 무서워, 애들.
그럼 누나가 끼워, 여기에다.
무조건 형아랑 누나랑 마음 합쳐서 해.
형한테 해달라고. 내가 할게. 자, 고마워.
아이니는 보조야?
이윤이는 구경꾼?
총 좀 날려봐.
아니지. 야, 이은이 쟤 잘해.
근데 엄마, 보조가 뭐예요?
아마 혼자 설명서 보고 하라 그래도 할걸?
내가 그러면 할게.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
이건 이제 내가 할게.
여기까지 해봐.
여기. 알겠어, 잠깐만. 형아, 여기까지 했지?
어디로?
그럼 여기야, 이제?
어. 잠깐만, 아이나, 네가 재료 찾아.
그럼 일단은 누나는 이것 먼저 찾고 이거랑 이것도 찾아.
네가 뭔게?
근데 이건 두 개 찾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그거 말. 아, 아까 내가 찾았었. 어! 형아, 고마워. 이번엔 이거.
아이니 차이.
아, 저거? 이거 이렇게 돼 있. 오늘도
아이니는 뭐 하는 거야?
열심히 하네.
그냥 껴보는 거야?
조가.
아야, 송이연. 오늘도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하네.
이거 열심히 일을 하네.
니들이 개미야?
재미는 노래 가사.
네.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아, 3번이 왜 이렇게 작아요?
다 자기의 역할이 있는 거야. 너도 우리 집에서 작지만 너의 역할이 있잖아. <laughs> 맞지?
네.
다 커야 돼?
아니요.
그지? 작은 사람 작은 사람의 역할이 또 있지.
우리 형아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니네 형아 너무 잘해서 어떡해.
이윤아, 너도 잘해.
네. 근데 이건 뭐?
형아 닮았네.
얘가 왠지 끼우는 거 같아.
마지막 하나.
오, 멋있다. <gasps> 장렬히.
아, 힘들어.
응, 근데 진짜 멋있다. 야, 대박이야. 아, 이런 식으로 4개가 나온다는 거야?
여기에 둘이 탈 수 있어. 어?
4개를 만들면.
형아 왜 이게 있어?
이거 원래 있는 거야.
웬일이야.
매박. 이거 펀치야?
봐봐.
뭐 하는 건데?
그럼 이런 식으로 4개를 만들어서 4개가 합체가 되는 거구나. 따로 놀아도 되고 합체해도 되고 변신 로봇.
와, 이거 총알이네, 총알!
야, 우리 잘하는 거잖아, 그거. 엄마 봐봐. 변신 로봇! <laughs>
변신 로봇!
다 만들면 변신 로봇 하면 되겠다. 자, 봐봐봐.
안 돼, 잠깐만, 여기 뭐가 꼈어.
이거 움직인다, 움직인다.
근데 그 옮기기.
오. 여기도 열려? 오. 사람 엉덩이가 나왔어, 여기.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엉덩이 아니야? 아니구나.
아니에요, 이거 대포예요.
<laughs> 조종석. 아, 조종.
아니에요. 이렇게 총알 나갑니다.
아.
형아가 총알까지 만들었어요. 전 이거 총알인 줄 몰랐어요.
야, 형아 있으니까 좋다, 야. <laughs> 그치?
닌 형아 없었으면 못 살아.
아, 야, 넌 누나도 있고 형아도 있고 좋겠다.
이걸 세 번을 돌려야지.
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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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트.
응? 이윤아, 엄마 봐봐.
왜? 요.
누나도 있고 형아도 있어서 좋겠다.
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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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트.
바퀴도 되게 튼튼하게 이렇게 고무바퀴. 고무고무 바퀴. <laughs> 너무 이렇게 얼핏 보면 레고 안 같아.
안 돼, 안 돼, 도망쳐.
그냥 자동차 장난감 같다.
대포 발사.
쏠 곳을 보고 쐈어야지. 찾아와 빨리.
네.
근데 신기한데. 발사?
저기 있다!
대박, 대박. 발사.
아까 여기에 가.
여기서 이게 발사가 되다니. 오.
엄마.
오늘은 뭐 만들지? <laughs> 이윤아 머리 많이 길렀네? 이윤아 저렇게 해봐.
엄마 이거 봐.
네모 아저씨처럼 막 설명해주면서 그렇게 해보라.
아, 싫어요.
왜 한번 해봐봐. 엄마 보고 싶어. 할 수 있지 않아?
못해요.
왜 저번에 종이접기 하면서 엄마한테 그렇게 보여줬었잖아.
왠지요.
해봐 한번. 이거를 찾아서 이걸 꼽아야 돼요.
기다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오메 오메. 청소기 돌려버려야겠네. <laughs> 그거 다 한 거야? 봐봐. 아, 너 혼자 그거 다 했어? 대박이야.
근데 저거는 작잖아요.
봐봐. 아니, 작든 크든, 야, 혼자서 이거를. 근데 이윤아, 이거 너랑 닮았다. 너가 로봇으로 변신한다면 왠지 그렇게 <laughs> 변신할
엄마?
깡통 로봇 그거. <laughs> 귀여운 로봇이야.
로보콩, 로보콩. 깡통 로봇, 로보콩.
닮지 않았냐? 이윤이랑?
닮았.
어, <laughs> 얘를 좀 봐줘. <laughs> 닮았어? 아, 그 로봇 가지고 놀다가, 어? 형아 다 만들면 또 저거 하자.
합체.
어. 이건 다 네가 한 거지. 완전히 니 혼자 다 한 거지. 대박이야. 네 개 합체 완전 기대된다. 떨린다. 아, 엄마 원래.
근데 4개 합체하면서 뭐 부품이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 네가 하면 잘 할 수 있지 않나?
정력자.
명한재, 우리 오늘 합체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내일 할까? 오늘 할까? 일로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오늘.
오늘 해야죠.
야, 이거 합체 오늘 다 할 거야? 합체까지?
오늘 해야죠.
아니, 아껴뒀다가 나중에 할까?
괜찮아요.
계속 생각났어?
뭐가요?
레고?
아니요, 저는 그거 말고 다른 게 생각나요.
뭐?
엄마랑 사랑.
<laughs> 만나면 사랑 충전할 생각했어? 나도인데. 신나게 놀고 합체도 하자. 드디어 오늘은 합체하는 날. <laughs> 이윤이 닮은 로보트.
각자 전용기 하나씩 가지고 있어.
야, 쟤는 없잖아. 아, 그러네. 전용 카, 전용 제트기, 전용, 그러네.
전용 드래곤.
<laughs> 전용 드래곤.
전용 로봇.
어?
전용.
아이,
드래곤이 용이니까 전용.
전용.
아, 조립해보자, 지금.
그래. 다들 모여라. 통곡으로 모이라. 이제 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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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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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통봇은 어때? 통봇. 두둥. 헉? 어떡해. 맞춰졌어? 오.
얘는 내가 할게. 아, 내가 한다니까, 형.
아, 이윤아.
나 어디에 다닌지 알아.
나 제대로 못 한다니까?
아니, 합체하는 건 형아 좀 한번 시켜봐봐.
나도.
혹시 부러지면 또.
또 내가 귀찮아지거든.
아니, 안 부러져요.
<laughs> 알았어, 그럼 그것만 믿어줘봐.
날개도 있었어?
예. 아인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잘 안 보이네.
너무
멋있다.
너무 좋아.
그거 한번 믿어봐. 믿어줘.
알았어.
여기에 낚이는 거지?
안 보여. 나도 좀 보자. 낀 거야?
네.
벌써?
네.
여기.
<laughs> 야, 엄청 커. 이윤이 앞으로 서봐봐. 아니, 이윤이 앞에다 놔봐봐. 얼마나 큰지. 그게 아니라 앉아봐. 이윤이 앞으로. 이윤이 앞으로.
골드 스파이크.
저기 뒤로 앉아봐. 너 크기 좀 보게.
골드레이.
오, 우리 3일 동안
골드레이. 골드레이.
야, 진짜 2분의 1만 해.
엄청 엄청 크다.
엄마 골드레이.
우리 알았어.
골드레이. 골드라이야.
우리 이거 3일 동안 엄청 놀았다. 어? 만드느라 놀고. 팔! 움직여봐. 살살. 팔 어떻게. 아니, 팔 안 움직여?
움직여줘요.
그래. 오. 이거 영상 찾아서 보자. 시리즈. 이윤아, 이거 이렇게 합체된 게 좋아? 아니면 따로따로 4개로 노는 게 좋아? 뭐가 더 좋았어?
따로따로 4개.
둘 다 좋아? 그럼 이거 다시 또 빼면은 형아가 빼주면은 네 가지네?
내 거!
들고 도망간다, 형아. <laughs> 고생했으니까 과자 먹어, 과자.
동아이나.
자.
저리 가.
와, 과자다.
너무 많은가? 어? <laughs> 너무 많은가? 너는 과자 먹을 때 지켜줘. 우리의 수호신. 자, 너도 같이 먹어라.
위에 나무 수호신. 먹어. 응, 나도 먹어.
나 이쪽에다 놓자. 놔봐. 얘는 지켜주는 거야. 너네들이 잘 먹을 수 있게.
얘도 계속 먹어야 돼.
그만해.
원래 여자들은 소꿉놀이를 좋아해.
여기도 먹어야지. 냠냠냠냠.
근데 이윤이도 좋아해.
저 소꿉놀이 싫어해요.
좋아하잖아. 맨날 1인극하고 2인극 같이 누나랑 꽁냥꽁냥 막 놀이하잖아. 아니야?
이윤이 1인 2역.
너 잠깐만. 이윤아, 너 만약에 김예서가 엄마 아빠 놀이 하자고 그러면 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거예요.
왜? 싫어하는데 왜 해? <laughs>
그건 소꿉놀이 아니죠.
그게 소꿉놀이야. 그런 게 소꿉놀이야.
리얼 소꿉놀이 뭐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소꿉놀이라고 진짜. 이윤아, 그럼 소꿉놀이는 뭐야?
소꿉놀이?
어.
주전자로 막 따라서 먹고 그런 거.
아, 음식하고 만드는 거 흉내내는 놀이? 그러면 너 김예서가 소꿉놀이 하자 그러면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한다고? 김태경이 소꿉놀이 하자 그러면 할 거야, 안 할 거야? <laughs> 지금.
따로 가자고 그럴 거예요.
아니, 나 지금 소꿉놀이가 너무 하고 싶어. 그거 한 번만 하자, 그러면.
제발 예수 언니야 따로 가자.
그러니까 태경이가 제발 내 손이야 한 번만 하자. 소꿉놀이 한 번만 하자, 이윤아. 태경이가 그랬어. 그럼 너 뭐라 그럴 거야?
알았어. 오늘 딱 한 번만 하고 절대 안 하는 거야.
<laughs> 해줄 거지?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보고 딱 만들어진 거 보니까 가슴이 웅장해진다. <laughs> 근데 이게 그냥 저기가 아니라 네 가지 변신되는 거라 더 좋은 것 같아. 그지? 네 가지로도 놀고.
네.
<laughs> 이윤아, 나 다 들었어. 시동 거는 소리 다 들었어. <laughs> 나는 얘가 날아가는 줄 알았다. 부릉. <laughs>